안녕하세요. 오늘은 손과 손목, 팔과 어깨까지 길을 열어주는 동작들 준비했습니다. 왼다리를 앞으로 꺼내 앉습니다. Wrist stretch, 왼팔 먼저 앞으로 뻗고 손끝 바닥, 손바닥 정면을 보게 합니다. 새끼손가락을 먼저 잡을게요. 마시는 숨에 등허리 길어지게 펴내고 올라간 어깨 내립니다. 내쉬는 숨에 새끼손가락을 손등으로 살짝 당겨올 때 손바닥의 힐 부분을 앞으로 밀어내세요. 다섯 손가락 모두 활짝 펼쳐냅니다. 팔꿈치 살짝 굽혀 팔에 힘 풀고 약지 잡을게요. 마시며 굽은 등과 가슴을 펼치고 내쉴 때 약지를 손등으로 살짝 당기며 손바닥의 힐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모든 관절이 연결되게 하세요. 손 풀고 중지 잡습니다. 들이쉬며 등가슴 열어내고 어깨 내리세요. 내쉴 때 중지, 손등으로 당기며 손바닥 힐을 앞으로 밀 때 어깨 힘을 빼세요. 손바닥 활짝. 검지 잡습니다. 마시며 척추 길게 세울게요. 내쉬며 검지 당기고 동시에 손바닥, 손가락 활짝 펼쳐내 앞으로 보여주세요. 어깨 힘 푸세요. 이번엔 엄지 잡을게요. 들이쉬며 웅크러진 가슴, 어깨 펼치며 힘 빼고 내쉴 때 엄지 살짝 당겨내며 손바닥 힐 밀어냅니다. 어깨에서부터 팔, 손목까지 쭉 연결됩니다. 손 풀고 처음과는 다른 느낌을 느껴보세요. 오른손 이어갈게요. 오른팔을 앞으로 뻗고 손끝 바닥, 손바닥 정면, 새끼손가락 먼저 잡을게요. 마시며 등허리 길어지게 끌어올리고 승모근에 힘 푸세요. 내쉬는 숨 새끼손가락을 손등으로 살짝 당기고 손바닥의 힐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팔에 살짝 힘 풀었다가요. 약지 잡을게요.
마시며 굽은 등과 가슴을 쫙 펴내고 내쉴 때 약지를 손등으로 살짝 당기며 손바닥의 힐 앞으로 밀어내세요. 손바닥 활짝 펴고 팔에서부터 손목, 손가락이 연결됩니다. 중지 잡습니다. 들이쉬며 등가슴, 허리 등 세우고 어깨 힘 풀고 내쉴 때 중지 손등으로 당기고 손바닥 힐 앞으로 밀 때 어깨 힘 풉니다. 손가락 쫙 펼치세요. 어깨 힘 풉니다. 검지. 마실게요. 척추 길게 내쉬며 검지 당기고 동시에 손바닥은 활짝. 승목은 내립니다. 엄지 잡습니다. 들이쉬며 웅크린 어깨 펴고 상체 부풀리세요. 내쉬며 엄지를 손등 쪽으로 당겨오고 손바닥 밀어냅니다. 어깨, 팔, 손목, 손끝까지 연결이 돼서 숨이 통합니다. 손 툭 떨어뜨리고 처음과 다른 순환이 되는 느낌을 조금 느껴보세요. 이번엔 양팔을 옆으로 펼쳐냅니다. 손바닥은 정면, 엄지손가락 접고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덮어주세요. 마시며 등, 가슴, 굽어진 거 펼쳐내고 어깨 등 뒤로 내립니다. 내쉴 때 엄지를 아래로 당기고 어깨와 목 앞에 힘을 놓아주세요. 손 풀고 이번엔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접습니다. 손등 하늘, 마실 때 굽은 어깨, 가슴 알아차리고 펼쳐냈다면 내쉬는 숨에 손등을 아래로 밀어내세요. 어깨와 목 앞에 힘 놓아줍니다. 손 툭 풀고 숨 한번 쉬어줍니다. 이번엔 정강이 앞에 손 가져갈게요. 손끝이 나를 향하게 두시고 숨 쉽니다. 마시며 아래 허리부터 등, 가슴 펴내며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게 하세요. 내쉴 때 손바닥 바닥으로 갈 수 있는 만큼 조금씩 내려갑니다.
억지로 누르기보다 몸을 호흡으로 펴내면서 갈 수 있는 만큼만 조금씩 바닥으로 내려보세요. 가슴 핍니다. 네, 손 떼서 뒤로 물러날게요. 이번엔 half lotus 다리. 왼발의 발날을 오른쪽 고관절 꺾이는 곳에 껴냅니다. 골반이나 무릎에 무리가 가는 날이라면 다리 내리고 기본 앉은 자세도 괜찮습니다. 가능하신 분은 half lotus 편한 위치를 찾으시고 오른손 왼쪽 무릎 잡을게요. 왼손 끝은 엉덩이 뒤에 둡니다. 마시며 척추 길어지게 세울게요. 내쉴 때 아랫배를 등 뒤로 당겨내며 트위스트 연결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뒤에 있는 손으로 왼쪽 발 잡습니다. 턱은 가슴 중앙에 둘게요. 그대로 왼쪽 귀를 왼쪽 어깨에 툭 떨굽니다. 턱 관절에 힘 풀고 오른쪽 목 어깨 옆선으로 숨을 통과시키세요. 머리 일으키고 손 풀어 제자리 돌아옵니다. 반대다리 오른발날을 왼쪽 고관절 앞에 껴내거나 기본 앉은 자세로 가셨던 분들은 그대로 기본 자세에서 이어갑니다. 왼손으로 오른 무릎 잡고 오른손 끝 엉덩이 뒤에 둘게요. 손끝 밀어내며 상체 펴내고 내쉴 때 아랫배를 등 뒤로 당기며 트위스트 연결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손으로 오른발 잡습니다. 턱은 몸 중앙에 두고 오른쪽 귀를 오른 어깨에 툭 떨구세요. 앞목과 턱에 힘 풀고 자극받고 있는 왼쪽 목, 어깨 옆선으로 숨을 통과시킵니다. 머리 제자리, 손 풀어 중앙으로 돌아오세요. 네, 손과 손목, 어깨와 팔까지 이어지는 모든 길이 열렸기를 바랍니다. 열린 길로 호흡하세요. 감사합니다.